한국? 삼성이 없었으면 사실상 개발도상국이지. 지디피도 우리보다 훨씬 낮을걸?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제일이지. 뮌헨 최고 엘리트 학생들에게 서울은 시간 낭비였습니다. 넓고 선진적인 독일에 비해 작고 후진적인 분단 국가. 교과서에도 겨우 이 페이지, 일본은 십 페이지인데 말이죠. 하지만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교과서가 숨긴 진실, 편견이 무너진 칠 일간의 충격적 여정을 지금 공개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뮌헨에 사는 열일곱 살 소피아입니다. 뮌헨 최고 명문 김나지움에 다니는 평범한 고등학생이죠. 아, 평범하다는 말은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전교에서 늘 십 등 안에 드는 모범생이니까요. 그날은 오월의 따뜻한 오후였어요. 점심시간이 끝나고 친구들과 함께 학교 중정 벤치에 모여 앉았죠. 이번 주에 발표되는 아시아 수학여행 추첨 결과가 궁금했거든요. 제 친구 엠마가 휴대폰을 확인하더니 소리쳤어요. 나왔어. 추첨 결과. 우리 다섯 명은 동시에 화면을 들여다봤어요. 도쿄팀과 서울팀으로 나뉘어 있었죠. 제 이름을 찾았는데 서울이었어요. 에휴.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엠마는 도쿄팀이었어요. 나 도쿄다. 야호. 옆에 있던 루카스가 말했어요. 한국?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길 한국 전쟁 때 완전 폐허였대. 독일이 전후 복구 지원도 했다며. 지금도 북한이랑 총부리 겨누고 있는 분단 국가잖아. 엠마가 거들었어요. 맞아, 삼성이 없었으면 사실상 개발도상국이지. 삼성 하나로 먹고 사는 나라라던데. 지디피도 우리보다 훨씬 낮을걸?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제일이지. 클라라가 말했어요. 한국은 일본 문화 따라하기 바쁘다던데. 전통문화도 다 일본 거 베낀 거 아냐? 우리 사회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 막스가 끼어들었어요. 친척이 서울 갔다 왔는데 인터넷도 느리고 택시기사들 영어 하나도 못한대. 신용카드도 잘 안 받는다며? 저는 교과서를 펼쳐봤어요. 한국 파트를 찾았는데 겨우 이 페이지였어요. 일본은 십 페이지나 되는데. 그러게 말이야. 제가 말했어요. 교과서에도 별로 중요하지 않은 나라로 나와 있잖아. 도쿄 갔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루카스가 덧붙였어요. 한국은 가난한 사람들 많고 치안도 불안하다던데. 엠마 기술도 별로래. 우리 독일이나 일본 기술 사다 쓴다며. 클라라 음식도 매운 거밖에 없다던데. 김치만 먹는다며? 막스 그래도 삼성 스마트폰은 괜찮잖아. 루카스 그것만 잘 만드는 거지. 나머지는 다 후진국 수준일걸. 클라라가 웃었어요. 나 일본 애니메이션 좋아하는데 한국은 그런 것도 없잖아.
엠마 맞아, 문화 콘텐츠도 일본이 훨씬 앞서 있어. 한국은 일본 따라하기만 하는 거 아니야? 저도 거들었어요. 솔직히 한국에서 뭘 배우겠어. 시간 낭비일 것 같은데. 그때 담임 슈미트 선생님이 지나가시다 우리 대화를 들으셨어요. 한국도 좋은 나라야, 애들아. 저는 고개를 들었어요. 선생님, 근데 교과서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나라로 나와 있잖아요. 일본은 십 페이지인데 한국은 이 페이지밖에 없어요. 선생님은 잠깐 말씀이 없으시다가 음. 그래도 직접 가보면 다를 수도 있어 하시곤 난처한 표정으로 지나가셨어요. 루카스가 속삭였어요. 선생님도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는 다 같이 웃었어요. 학교가 끝나고 트램을 타고 집으로 가는 길, 저는 창밖을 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재수 없어. 도쿄 가고 싶었는데. 친구들은 일본 전통 문화 배우고 나는 뭐하러 한국을 가. 집에 도착해서 엄마에게 말했어요. 엄마, 나 서울팀이래. 엄마는 그래도 새로운 경험이잖아 하셨지만 제 표정을 보시고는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날 저녁 저는 여행 가방을 꺼내며 한숨을 쉬었어요. 일주일 뒤면 출발이었죠. 별 기대 없는 여행이 될 것 같아. 책상 위에 놓인 교과서의 한국 페이지를 다시 펼쳐봤어요. 분단국가, 전쟁, 가난. 이런 단어들만 보였어요. 일주일이 정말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저녁 일곱 시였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으로 걸어가는데 공항이 생각보다 현대적이었어요. 천장이 높고 깨끗했죠. 프랑크푸르트 공항보다 더 넓고 밝은 것 같았어요. 공항은 좋네? 옆에 있던 친구가 말했어요. 입국 심사를 마치고 버스로 호텔까지 이동했죠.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생각보다 발전했네. 옆자리 친구가 중얼거렸어요. 저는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겉모습일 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호텔에 도착한 건 밤 아홉 시였어요. 짐을 풀고 샤워를 하니 열 시가 넘었죠. 그제야 배가 고프다는 걸 느꼈어요. 자기 전에 뭔가 가볍게 먹고 싶었어요. 프런트 데스크로 내려가서 직원에게 물었죠. 실례지만 이 시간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곳 있을까요? 직원이 유창한 영어로 대답했어요. 편의점 가보세요. 이십사 시간 영업이에요. 편의점이요? 독일은 저녁 여덟 시면 슈퍼마켓도 다 문 닫는데 한국은 편의점이 이십사 시간이에요. 따뜻한 음식도 있어요. 밖으로 나갔어요. 정말 오십 미터마다 편의점이 있었어요. 네온사인이 밤하늘에 환하게 빛나고 있었죠. 가장 가까운 편의점에 들어갔어요. 띠링문이 열리며 밝은 조명이 저를 반겼어요. 첫 인상은 충격이었어요.
독일 편의점보다 훨씬 크고 깨끗했거든요. 진열대에는 삼각김밥, 도시락, 컵라면, 샌드위치가 가득했어요. 심지어 과일 샐러드, 우유, 아이스크림까지 있었죠. 어떤 걸 먹을까 고민하는데 직원이 다가왔어요. 처음이세요? 직원이 영어로 물었어요. 외국인들한테 불닭 볶음면 인기 많아요. 불닭 볶음면이요? 네, 매운 라면인데 중독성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요. 호기심이 생겼어요. 불닭 볶음면 하나를 집고 삼각김밥도 두 개 골랐죠. 계산대 옆에는 충전 서비스, 택배 보내기 안내문이 붙어 있었어요. 계산을 마치고 직원이 친절하게 전자레인지 사용법을 알려줬어요. 사 분 돌리고 뚜껑을 열자 매콤한 냄새가 확 퍼졌어요. 호텔 방으로 가져가서 침대에 앉아 먹기 시작했어요. 첫 젓가락에 놀랐어요. 어? 생각보다 맛있는데? 매콤하면서도 달콤하고 쫄깃한 면발이었어요. 계속 먹게 되는 중독성이 있었죠. 이게 편의점 음식이라고? 삼각김밥도 먹어봤어요. 밥이 촉촉하고 속재료가 푸짐했어요. 독일 편의점은 샌드위치도 퍽퍽한데. 다 먹고 창밖을 내다봤어요. 오십 미터 간격으로 편의점 다섯 개가 보였어요. 전부 환하게 불이 켜져 있었고 밤 열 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드나들고 있었죠. 독일은 일요일에 슈퍼마켓도 문 닫는데 여기는 밤 열 시에도 이렇게 북적여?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서울에 인구가 엄청 많다던데. 사람이 많으니까 편의점도 많이 만든 거겠지. 독일 베를린이나 뮌헨도 이 정도는 아니지만 비슷하잖아. 일기장을 꺼내서 적었어요. 첫날부터 뭔가 이상해. 친구들이 말한 것과 조금 다른데? 하지만 대도시는 다 이런 거 아닐까? 불을 끄고 누웠지만 계속 생각이 났어요. 불닭볶음면의 매콤달콤한 맛이요. 둘째 날 아침 우리는 명동으로 향했어요. 자유시간이 주어졌고 친구들과 함께 쇼핑을 하기로 했죠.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였어요. 화장품 가게, 옷가게, 식당들이 빼곡하게 늘어서 있었죠. 독일의 쇼핑 거리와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저는 가방 속에서 지도를 꺼내려다가 실수로 안경 케이스를 밟아버렸죠. 아! 케이스를 열어보니 제 안경 다리가 완전히 부러져 있었어요. 망했어. 심장이 철렁했어요. 저는 심한 근시예요. 안경 없이는 이 미터 앞도 제대로 보이지 않아요. 사람 얼굴도 흐릿하게만 보이고 간판 글씨는 읽을 수도 없죠. 이거 정말 큰일 났는데. 친구들 얼굴도 제대로 안 보였어요. 앞이 뿌옇게만 보였죠. 독일에서는 안경을 새로 만드는데 최소 이 주가 걸려요. 예약하고 렌즈 주문하고 특급으로 해도 일주일은 걸리죠.
여행 내내 아무것도 못 보겠네. 사진도 못 찍고 길도 못 찾고. 게다가 비용도 문제였어요. 독일에서는 이백 유로 한화 약 삼십만 원은 기본이거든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여행 첫날부터 완전히 망쳐버렸어요. 친구가 제 표정을 보고 물었어요. 무슨 일이야? 안경이 완전히 부러졌어. 헐, 어떡해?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여행이 망쳐버렸어요. 저기 안경점 보여. 친구가 건너편을 가리켰어요. 한글로 안경이라고 쓰인 간판이 보였어요. 한국에서 안경을? 품질도 별로일 텐데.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일단 가보기로 했죠. 안경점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직원이 유창한 영어로 물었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저는 놀랐어요. 영어를 잘하시네요. 부러진 안경을 새로 만들고 싶은데요. 직원이 안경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시력 검사하고 한 시간이면 됩니다. 네? 한 시간이요? 네, 한 시간이면 완성돼요. 정말. 한 시간에 가능한 거예요? 네, 걱정 마세요. 믿기지 않았어요. 독일은 이 주인데 여기는 한 시간? 시력 검사를 시작했어요. 최신 디지털 장비로 십 분 만에 끝났죠. 프레임을 고르는데 또 십 분이 걸렸어요. 독일 브랜드 프레임도 있었어요. 오십 분 후에 오세요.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어요. 근처 카페로 갔지만 계속 시계만 쳐다봤어요. 정말 될까? 친구도 반신반의했어요. 한국 기술이 그렇게 좋나? 정확히 오십 분 후 다시 안경점으로 갔어요. 다 됐습니다. 직원이 새 안경을 건네줬어요. 받아들고 써봤어요. 완벽했어요. 시력도 정확하고 프레임도 얼굴에 잘 맞았죠. 계산은 얼마예요? 오십 유로입니다. 네? 오십 유로요? 오십 유로면 한화 약 칠만 오천 원이었어요. 독일은 삼십만 원인데 십사 가격이었어요. 밖으로 나오며 거리를 둘러봤어요. 안경점이 열 개 넘게 보였어요. 가까운 안경점에 들어가서 물어봤어요. 여기도 한 시간 제작 가능해요? 네, 당연하죠. 한국은 다 빨라요. 충격이었어요. 거리를 걸으며 생각했어요. 명동이 특별한 쇼핑 거리라서 그런가? 관광객이 많으니까 빠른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겠지. 하지만 속으로는 의문이 들었어요. 독일보다 빠르고, 싸고, 품질도 좋은데? 점심을 먹으러 식당에 들어갔어요. 비빔밥을 시켰는데 이십 분 만에 나왔어요. 그릇이 뜨거웠고 색색의 나물들이 예쁘게 담겨 있었죠. 고추장을 비벼 먹으니 매콤하면서도 고소했어요. 야채도 신선했고요. 독일 식당은 주문하고 한 시간은 기다려야 하는데 여기는 왜 다 이렇게 빨라? 친구가 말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빨리빨리 좋아한다던데. 저는 새 안경을 만지작거렸어요. 그래, 관광지니까 그런 거야. 서울이 특별한 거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내가 알던 한국이 틀렸을 수도. 아니야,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 인정하기 싫었어요. 셋째 날 저녁이었어요. 오후 내내 경복궁과 북촌 한옥마을을 돌아다녀서 다들 지쳐 있었죠. 호텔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쓰러졌어요. 룸메이트인 안나도 옆 침대에 누웠고요. 배고픈데. 밖에 나가기 너무 귀찮아. 안나가 말했어요. 나도. 근데 룸서비스는 비쌀 거야. 안나가 프런트 데스크에 전화를 걸었어요. 직원이 배달을 추천했고 한국 치킨이 유명하다며 교촌치킨을 권했죠. 한국에서 가장 인기 많은 치킨 중 하나라고 했어요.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면 도착한대. 저는 회의적이었어요. 치킨이 뭐 특별하겠어? 독일 케이에프씨랑 비슷하겠지. 시계를 확인했어요. 저녁 여덟 시 십오 분. 이십 분쯤 지나자 노크 소리가 들렸어요. 벌써? 여덟 시 삼십칠 분. 정확히 이십이 분 만이었어요. 박스를 열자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죠. 황금색 치킨에서 고소하고 달콤한 간장 향이 났어요. 한 조각을 집어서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순간 멈췄어요. 이게 뭐야? 겉은 바삭했고 속은 촉촉했어요. 간장 양념이 달콤하면서도 짭조름했죠. 마늘 향이 은은하게 났고요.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어요. 독일 케이에프씨는 기름지고 느끼한데 이건 전혀 느끼하지 않았어요. 계속 먹게 되는 맛이었죠. 안나도 눈이 커졌어요. 대박. 이게 진짜 치킨이구나. 십 분 만에 반통이 비었어요. 영수증을 확인했어요. 이만 원 약 십오 유로. 독일은 이십 유로에 이것보다 적고 맛도 없는데. 그리고 이십이 분 만에 왔잖아. 독일은 한 시간 넘게 걸리는데. 다시 프런트에 전화해서 배달 앱을 물었어요. 앱을 열자 수백 개 음식점이 나왔어요. 치킨만 수십 개 브랜드. 중식, 일식, 피자, 햄버거, 한식, 분식. 스크롤이 끝도 없었어요. 이게 다 배달이 돼? 편의점 물건도 배달됐어요. 영업시간은 대부분 새벽 이십삼 시까지, 어떤 곳은 이십사 시간이었어요. 밤 열두 시에 치킨 시켜도 되는 거야? 저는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독일도 이러면 정말 편할 텐데. 치킨 생각이 계속 났어요. 그 달콤한 간장 맛이요. 넷째 날 아침 우리는 강남으로 가기로 했어요. 인솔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오늘은 지하철 타고 이동할 거야. 저는 약간 걱정됐어요. 독일 지하철은 낡고 더러웠거든요. 베를린 지하철은 낙서투성이에 냄새도 나고 뮌헨도 비슷했죠.
명동역으로 내려갔어요. 첫 인상은 충격이었어요. 여기 지하철역이 맞아? 역 내부가 환했어요. 형광등이 밝게 빛나고 바닥은 반짝거렸죠. 벽면에는 광고 스크린이 있었고 안내판은 한글, 영어, 중국어, 일본어 네 개 국어로 표시돼 있었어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승강장으로 내려갔어요. 승강장에도 안전문이 설치돼 있었죠. 안전문? 독일은 이런 거 없는데. 안나가 물었어요. 저게 뭐야? 선로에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막는 거래. 열차가 오면 문이 열리는 거지. 와, 안전하겠다. 독일에서는 선로 추락 사고가 종종 일어나거든요. 술 취한 사람들이 떨어지기도 하고. 하지만 여기는 완전히 막혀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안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나 봐. 전광판에 다음 열차 도착 시간이 표시됐어요. 이 분 후 도착. 정확히 이 분 후 지하철이 들어왔어요. 문이 열리자 사람들이 내렸고 우리가 탔어요. 내부는 더 놀라웠어요. 좌석이 깨끗했고 손잡이도 반짝거렸어요. 에어컨이 시원하게 나왔죠. 천장에는 노선도와 엘시디 화면이 있었어요. 엘시디 화면에는 현재 위치, 다음 역, 환승 정보가 실시간으로 표시됐어요. 그리고 정시였어요. 전광판에 표시된 시간에 정확히 도착했죠. 독일은 늘 지연되는데 강남역에 도착했어요. 역 규모가 엄청났어요. 출구가 열두 개였죠. 지상으로 올라오자 고층 빌딩들이 즐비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자유시간 두 시간. 안나와 함께 강남역 지하상가로 들어갔어요. 여기 지하인데 이렇게 커? 지하상가가 끝없이 이어졌어요. 옷가게, 액세서리 가게, 화장품 가게가 수백 개는 되는 것 같았죠. 사람들로 북적였고요. 천장도 높고 조명도 밝았어요. 독일 지하는 어둡고 답답한데 여기는 지하인 줄 몰랐어요. 어떻게 지하에 이렇게 큰 쇼핑몰을 만들 수 있지? 한 화장품 가게에서 직원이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친절하게 제품을 설명해줬죠. 가격도 저렴했어요. 지상으로 올라와 강남대로를 걸었어요. 도로가 넓고 고층 빌딩마다 대형 전광판이 있었죠. 화장품 가게, 옷가게, 카페들이 끝없이 이어졌어요. 여기가 그 가난했다던 나라 맞아? 저녁에 호텔로 돌아오는 길 러시아워였어요. 사람이 엄청 많았지만 질서정연했죠. 독일은 러시아워 때 지하철 자주 멈추는데 여기는 계속 제 시간에 오네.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어요. 지하철이 이렇게 깨끗하고 정확할 수가. 안나가 말했어요. 독일보다 훨씬 좋은데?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부정할 수도 없었어요.
편의점, 안경, 치킨 배달, 그리고 이제 지하철까지. 내가 알던 한국이 틀렸던 걸까? 다섯째 날, 우리는 삼성 디지털 시티를 방문했어요. 수원에 있는 삼성전자 본사였죠. 버스로 한 시간을 달려 도착했어요. 건물 규모가 어마어마했어요. 고층 빌딩이 수십 개나 이어져 있었죠. 가이드가 설명했어요. 삼성전자는 세계 일 위 스마트폰 제조사입니다. 반도체도 세계 일 위고요. 반도체도 일 위라고? 네, 메모리 반도체는 삼십 년간 세계 일 위를 지키고 있어요. 전시관에 폴더블 스마트폰이 있었어요. 화면이 부드럽게 접혔다 펴졌다 했죠. 삼성이 세계 최초로 만든 폴더블 스마트폰이에요. 애플도 아직 이 기술이 없어요. 충격이었어요. 다음은 반도체 전시실이었어요. 작은 칩 하나가 유리 케이스 안에 있었죠. 삼 나노 반도체 칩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고 빠른 칩이에요. 삼성과 대만 티에스엠씨만 만들 수 있어요. 독일은요? 독일은 반도체 설계는 하지만 제조는 못합니다. 기술이 없거든요. 독일도 못 만드는 걸? 한국이 만든다고? 팔 케이 티비도 봤어요. 세계 티비 시장 일 위가 십육 년째 삼성입니다. 머리가 복잡했어요. 학교에서 배운 건 달랐거든요. 교과서에는 한국이 삼성 하나로 먹고 사는 나라라고 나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제 눈앞에 있는 건 세계 최고 기술이었어요. 오후에는 연구소를 방문했어요. 유리 너머로 하얀 방진복 입은 연구원들이 보였죠. 일 년에 연구개발비로 이십조 원을 씁니다. 독일 비엠더블유보다 많습니다. 버스로 돌아오는 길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친구들도 조용했어요. 다들 충격을 받은 것 같았죠. 저는 지난 일주일을 떠올렸어요. 편의점, 안경, 치킨 배달, 지하철, 지하상가. 그리고 이제 삼성까지. 교과서가 틀렸어. 우리가 알던 것도 전부 틀렸어. 호텔에 돌아와 노트북으로 한국 경제를 검색했어요. 세계 십 위권 경제 대국. 일 인당 지디피 삼만 오천 달러. 독일과 비슷한 수준. 조선, 자동차, 화학, 배터리. 모두 세계 상위권이었어요. 침대에 누워 일주일 전 학교에서의 대화를 떠올렸어요. 한국? 삼성 하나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 전부 틀렸어요. 한국에서의 일주일이 끝났어요. 비행기를 타고 다시 독일로 돌아왔죠. 뮌헨 공항에 도착하니 익숙한 풍경이었어요. 하지만 뭔가 달라 보였어요. 공항이 좀 어둡네? 인천공항의 밝은 조명이 자꾸 생각났어요. 집으로 돌아온 건 저녁 여덟 시였어요. 배가 고파서 근처 슈퍼마켓에 가려고 했죠.
아, 맞다. 벌써 문 닫았네. 독일은 저녁 여덟 시면 슈퍼마켓이 다 문을 닫아요. 한국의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 그리웠어요. 다음 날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났어요. 엠마, 루카스, 클라라, 막스. 도쿄에 갔다 온 친구들이었죠. 소피아, 한국 어땠어? 엠마가 물었어요. 정말 좋았어. 좋았다고? 루카스가 웃었어요. 우리는 도쿄가 최고였는데. 초밥 진짜 최고더라. 엠마가 끼어들었어요. 맞아, 스시 하나하나가 예술작품 같았어. 한국은 그런 게 있어? 나도 치킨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어. 독일 치킨이랑 완전 다르더라. 에이, 치킨이 뭐 특별해. 클라라가 말했어요. 일본 라멘이랑 비교가 돼? 막스가 말했어요. 도쿄 긴자거리 진짜 멋있더라. 명품 매장 엄청 많고. 지하철도 엄청 깨끗하고 정확했어. 독일보다 훨씬 좋더라. 설마. 루카스가 코웃음 쳤어요. 도쿄 지하철이 세계 최고인데. 한국 지하철이 그것보다 좋을 리 없잖아. 엠마가 거들었어요. 맞아, 일본 기술력은 세계 최고야. 삼성 본사도 갔는데 세계 일 위 기술이 엄청 많더라. 반도체도 스마트폰도. 삼성? 루카스가 말했어요. 그거 하나 잘하는 거지. 일본은 소니, 도요타, 파나소닉 다 있잖아. 클라라가 덧붙였어요. 한국은 일본 기술 베낀 거 아니야? 저는 답답했어요. 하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친구들은 제 말을 믿지 않았어요. 왜 아무도 믿지 않을까? 노트북을 켜서 유튜브를 검색했어요. 한국 반응 외국인 한국. 영상이 수천 개 나왔어요. 외국인들이 한국에 놀란 이야기들이었죠. 댓글을 읽어봤어요. 한국 진짜 편해요. 독일보다 좋아요. 서울 지하철 세계 최고입니다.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었어요. 일기장을 꺼내서 적었어요. 친구들은 아직 몰라. 하지만 나는 알아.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나라야. 일 년이 지났어요. 저는 여전히 뮌헨 김나지움에 다니고 있어요. 열여덟 살이 됐고 이제 졸업반이죠. 하지만 많은 게 변했어요. 사회 시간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아시아 경제에 대해 배울 거야. 교과서를 펼쳤어요. 한국 파트가 여전히 이 페이지였죠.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교과서에 한국이 이 페이지밖에 없는데 실제로는 세계 십 위 경제 대국이잖아요. 반도체, 티비, 스마트폰 모두 세계 일 위인데 왜 이렇게 적게 나와 있어요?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선생님이 대답하셨어요. 교과서가 좀 오래됐지. 내 말이 맞아. 점심시간에 친구들이 모였어요. 루카스가 말했어요. 나 요즘 한국 드라마 보는데 진짜 재밌더라. 오징어 게임 전 세계 일 위 했다며?
클라라가 끼어들었어요. 나도 비티에스 음악 듣는다. 빌보드 일 위 했잖아. 막스가 말했어요. 우리 아빠가 현대차 샀는데 독일차만큼 좋대. 저는 웃었어요. 일 년 전에는 아무도 안 믿더니. 엠마가 말했어요. 미안해. 그때는 우리가 몰랐어. 저는 일 년 전을 떠올렸어요. 서울의 편의점, 안경, 치킨, 지하철, 삼성. 그때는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방과 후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한국 식당을 발견했어요. 교촌치킨 뮌헨점. 들어가서 허니 콤보를 주문했어요. 이십 분 후 치킨이 나왔어요. 일 년 전 서울에서 먹었던 그 맛이었어요. 맞아, 이 맛이야. 집에 돌아와 일기장을 꺼냈어요. 새로운 페이지를 펼쳤죠. 일 년이 지났다. 이제 친구들도 알게 됐다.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라는 걸. 교과서가 전부가 아니야. 직접 보고 경험해야 진실을 알 수 있다. 언젠가 나도 한국에 다시 가고 싶다. 대학 진학도 한국을 고려해볼까 생각 중이다. 창밖을 바라봤어요. 뮌헨의 하늘이 보였죠. 하지만 마음속에는 서울의 야경이 떠올랐어요. 언젠가 다시 갈 거예요. 그 반짝이는 도시로. 이십사 시간 편의점, 한 시간 안경, 이십이 분 배달. 우리에겐 평범한 일상이 독일 엘리트들에겐 충격이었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이 나라 언제부터 이렇게 변했습니까?